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사람이 있는 곳에는 늘 갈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보통 이런 갈등 상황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하나는 격렬한 논쟁과 같은 뜨거운 형태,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오늘 영상의 주제이기도 하죠. 바로 누군가를 무시하는 것과 같은 차가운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론 둘 다 불쾌한 경험이죠. 하지만 우리들의 삶 속에서 늘 경험하는 직관 및 관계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실증적인 증거들을 잘 살펴보게 되면 결론적으로 무시당하는 것이 논쟁을 받는 것보다 더 상처를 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시되거나 사회적으로 배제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들이 갖는 두려움은 이것을 나타내는 작은 신호에도 우리로 하여금 과민 반응을 보이도록 만듭니다. 또한 무시당하거나 배제된다는 느낌이 너무 강하면 주변이 갑자기 조용해지는 느낌을 받는 경험처럼 우리들의 감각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왕따 같은 남들로부터 무시당하는 것이 격렬한 논쟁을 경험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상처를 우리에게 남기게 되는 걸까요? 사회심리학이 이와 관련한 수많은 답을 주기도 합니다만 저는 여기서 몇 가지만 간추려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이런 현상이 생기는 가장 큰 가능성 중에 하나는 갈등의 원인이 여전히 전달되는 직접적인 논쟁과는 달리 사람들이 무시당하면 우선 갈등의 원인과 관련된 정보가 차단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시당한 개인은 상대방이 화가 난 것에 대해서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 자기 반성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정신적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한 불쾌함 이외에도 갈등 원인에 대한 정보 부족으로 인한 불확실성으로 인해 종종 자신이 무시되는 다양한 가능성 있는 이유를 체계적으로 숙고하게 됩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불쾌하거나 공격적인 단어, 행동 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성격을 살펴보는 것을 포함하죠. 그러는 와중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특성에 압도되면 개인의 자존감은 필연적으로 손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직접적인 논쟁 중에는 문제가 확인될 가능성이 높고 따라서 더 이상의 불필요한 자기반성은 필요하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무시당하는 것이 종종 논쟁보다 더 두려울 수 있는 또 다른 잠재적 원인은 논쟁 중에는 쌍방 의사소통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호작용의 내용과 결과는 양 당사자가 어느 정도 제어할 수 있죠. 그러나 무시나 따돌림은 쌍방향이 아닌 단방향이기 때문에 상황에 대한 제어 감각을 잃게 마련입니다. 갈등 당사자와 다시 대화를 함으로써 상황을 복구할 가능성이 낮아지죠. 때때로 사람들은 자신이 무시당하는 이유를 본인과 무시하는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사회 경제적 지위의 격차, 그로 인해 자신이 상대방의 관심을 받을 만큼 중요하지 않다는 믿음에서 찾기도 합니다. 따라서 무시당한 사람은 머릿속으로 상대방이 자신과의 차이점을 조정하거나 오해를 없애기 위해 노력하기보다 우정이나 사랑을 포기할 것이라고 추측하게 됩니다. 이것은 당연히 삼키기 힘든 쓴 알약일 것입니다. 남들로부터 무시당하거나 따돌림을 당하는 것은 우리에게 물리적인 충격 또한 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가 육체적 고통을 처리하는 과정과 무시와 따돌림이 주는 상처를 처리하는 과정은 거의 일치합니다. 다시 말하면 마음의 상처라는 것은 엄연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의사가 청진기 여기저기 갖다 댄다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뇌 속에서 발생하는 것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들과 그들이 남기는 상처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개뿔 아무것도 아닌 인간들이 여러분들의 눈앞에서 알짱거립니까? 얼른 치워버리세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